자, 우리 시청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에, 오늘은 우리 또또랑 또또맘하고 그 경북 안동으로 어, 가볍게 이 바람 좀 쐬고 어, 이렇게 한 바퀴 돌다 올라 그러거든요. 에, 저도 뭐 솔직히 먹고 사는 게 바쁘다 보니까 이 요 근래에 조금 이 소홀히 했어요. 어, 그래서 오늘은 뭐 돈을 좀 못 벌더라도 어, 우리가 뭐 이렇게 돈만 벌어다 준다고 또 이렇게 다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에, 좀 금전적으로 손해가 나더라도 어, 우리가 또 보고 느끼고 또 새로운 이 저 풍경도 좀 봐야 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지금 된장, 된장찌개 끓이고 있어요. 또또야, 너 왜, 아침부터 왜 이렇게 바쁘냐? 응? 너도 놀러 가려고?
카메라 쳐서 돌아가고 있어. 상추 어디 있어? 아, 얘기는 해. 내가 갖고 올게.
야채실에 있어. 잠깐만 꺼봐. 저기 껐다.
자, 저는 어디 여행 가기 전에 악착같이 좀 챙겨 먹는 뭐 그런 그 어떤 습관이 있기 때문에 빈속으로 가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우리 여사도 한 숟가락만 해요.
안 하고.
응?
안 하고.
어디 나가려면 먹어야지. 그 식당도 없다니까 거기는. 돌아올 때나 한번 먹어야지. 우리 시청자님들, 제가 유튜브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기름진 음식도 많이 먹고 이래야 되는데, 앞으로는 이제 다음 주 금요일이면 이제 요 앞에 이빨도 일단 다섯 개를 끼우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풀을 좀 많이 먹으려고. 풀. 응? 염소처럼. 너무 이 괴기만 먹으면 이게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암냠냠냠. 음, 된장찌개가 너무 맛있네. 아, 요즘 사람들은 야채보다도 이게 고기를 너무 좀 좋아해, 좋아해가지고 사실 문제이 문제. 옛날에 대항해 시대 때 선원들이 알 수 없는 괴질병으로 자꾸 죽기도 하고 이랬거든요. 그 원인을 알고 보니까 두 달씩 배를 타고 가야 되는데 풀을 못 먹는 거야. 그래가지고 선원들이 그냥 괴질병으로 쓰러져 죽고, 그, 그 다음부터는 이게 저, 뭐라 그럽니까? 뭐 오이 같은 거 이런 거 왜 이렇게 그 절이는 거 있잖아요. 그래 배에 싣고 다니면서 먹고 난 다음부터는 좀 그런 게 좀 없어졌답니다. 풀! 풀 먹읍시다, 여러분들. 풀.
너 또 밥 먹어. 너 밥 안 먹으면 안 데리고 나가.
그 시청자님들 저기 뭐나 두부가 풀입니까 콩입니까? 이거 좀 알려주세요. 응? 두부가 고기요 풀이요?
콩이 콩이니까 저기 땅에서 나는 단백질이니까 고기지.
에?
콩으로 고기 만들잖아요.
아니 풀로 만들었잖아요. 풀로, 콩으로.
아니야, 단, 콩이잖아. 고, 이거는 땅, 땅에 나는 단백질이니까 고기야. 콩으로 고기 만들잖아.
아, 역시 두부 된장국은 끓일수록 맛있네.
너 또 맘마 먹고 와, 빨리. 빨리.
아, 여사도 빨리 와요. 한 숟가락만 먹어요.
너 또 안 데리고 나가, 그냥.
이제 밥 퍼다 줄게.
너 혼자 있어, 집에 그냥.
아유, 된장을 얼마나 맛있게 끓여놨는지.
빨리 맘만 먹어야지 데리고 나가, 너는.
어디 나가려면 한 숟가락이라도 먹어야지.
그래서 억지로 하나 씩 먹으라고.
그럼.
오늘은 웬일로 도깨비가 밥을 다 차려주네.
아이고 참.
응?
내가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그렇지. 아, 잘해 원래 하면.
그러니까 집에서는 그렇게 주부처럼 깔끔하게 잘하면서 여기 와서 나
집에서도 엄마 때문에 밥 차리라고 맨날 그런데 뭐 여기서까지.
그러니까 여기 와서는 나한테 대접받는 거야.
음.
그러니까 나한테 받고 싶어서 그래 매일 밥 타령하는 거야.
오늘은 형님한테 부탁을 했어요. 아침에 연탄 불러 봐주고 좀.
근데 뭐 이렇게 떠요? 아유 진짜 두부만 떠 왜? 너 쫄아 붙는다.
아, 원래 많이 안 먹어. 이제 불 꺼버리지 뭐.
응.
나는 근데 풀을 여사 많이 먹기로 했어요. 풀.
원래 뭐 여름 되면 도깨비면 뭐 상추로 살잖아.
나 집 뒤에 상추 좀 심으려고 그랬는데.
갖고 있을 수나 있겠어?
아니, 한, 저, 저 포타 사가 서너 개만 파 심으면 돼.
음. 그러면 좋지. 키워 먹는 거하고 사다 먹는 거하고 맛이 다르지.
아, 된장이 졸으니까 맛있네.
원래 된장은요 끓일수록 맛있는 거예요. 근데 좀 짜서 그렇지. 짜지는 않겠지.
또또는 밥 먹었어요?
전 먹었는데 지금 나간다는 소리 듣고 얘가 지금 떴어. 쟤 떴어.
에헤. 사람 말 알아듣는 모양이지.
음.
난.
오늘은 여러분 청량산 쪽으로 그쪽으로 가려고 그래요. 청량산 안동.
근데 도깨비님은 참 아침에 이 식사가 많이 들어간다는 게 대단해.
음.
이만큼만 더 먹어. 난 많이 못 먹어.
나중에 뭐 산에 가서 소리 진다는 둥 이런 얘기 하지 말아요 좀. 음. 어지럽다는 둥, 그 안동 시내로 밥 먹으러 가자는 둥, 그 되도 않는 소리.
왜 또 또 밥 먹어? 또 또 맘마 먹어?
여러분, 그러고 진짜 제가 농담이 아니고 한 말씀 좀 드리겠는데요.
왜?
우리가 그 산불 때문에 안동이나 경북 쪽에 그 놀러 가면 되겠나 이런 생각 하시는데 그쪽에서는 좀 제발 와 달랍니다.
아, 그렇지.
그 가뜩이나 산불이 나가지고 난리인데, 물론 이제 거기 가서 뭐 이렇게 쓸데없는 짓거리 하면 안 되겠지만은 하회 마을이나 이런 데 관광객이 미안해 할까봐 안 와가지고 아주 힘들대요.
장사도 안 되고 힘들지. 그렇지. 힘들지.
여러분들 우리가 저 자연재해 온데 그 당일날은 모르겠지만은 가서 우리 저 좀 돈 좀 쓰고 그럽시다. 응, 화이팅! 우리 산불 이재민들 그 힘내세요. 정말 여러분들 얼마나 힘드십니까?
힘들지.
그냥
당하지. 당해보지 않은 사람 모르지.
제가 안동 쪽에 좀 관광객 좀 한 번이라도 더 오게 하려고, 음, 제가 그쪽에 관광지 뭐 도산서원 이런 데 소개하고 그러려고 그래요, 오늘. 자, 우리 특히 그 안동 쪽 이쪽 의성 이쪽에 산불 때문에 피해가 막심한데,
의성, 거기가 마늘이 또 유명하지?
음, 여러분들 하여튼 저 힘내시고.
어, 더 말아라. 진짜 된장, 된, 아니, 아니, 짜, 짜, 짜!
좀 더.
된장찌개가 맛있네.
이제 진짜 맛이 나네.
어머, 그냥 먹는 거 봐.
냠냠냠. 어, 큰일 났다. 늦었다.
거 봐. 그래서.
우리 또또도 놀러 갈 거야? 옷 입어 빨리. 가자.
나 얘들 보면 내가 솔직히 힘들거든. 밥 안 먹고 저런 거 저거 말 안 듣는 거. 이거 먹고 먹어야지 엄마 데려갈 거야.
아저씨만 갖고 아저씨가 제일 만만하지? 응?
아저씨가 소스 밥이잖아. 지 엄마한테는 혼나니까 끼소리도 못하면서.
그러니까 아저씨한테만 가서 저러네.
아이, 잘 먹었다. 내가 오늘 우리 여사랑 한 바퀴 돌고 오면서 내가 맛있는 것도 사주려고 그러고 지금 그러고 있지.
가서 물 먹고 그래. 또, 또 빨리.
물도 먹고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그래야 돼. 음, 아이고 여러분 맛있게.
아, 풀떼기 달라고 그러는가 보다.